유년부 이웃사랑주일 시작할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 구원하시나요? 오늘은 이웃사랑 주일이에요. 나와 언어가 다르고 민족이 다른 이웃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말씀을 통해 배울 거예요. 요절 찬트 영상을 보면서 함께 불러봐요.
내가 이르면 온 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이 모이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이사야 66장 18절 하반절. 내가 이르면 온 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이 모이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이사야 66장 18절 하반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역사를 마무리하는 날에 대해 알려주셨어요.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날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그때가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거예요. 유대인뿐만 아니라 그들과 언어가 다른 민족, 모든 열방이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하나님께 예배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예배하며 살 거예요. 하나님은 민족들을 구별하지 않으시고 모두에게 예배 받으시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모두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세요. 성경 이야기를 기억하며 기억하기 활동 함께 해볼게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심판과 구원의 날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을 받아요. 자, 먼저 첫 번째 그림을 볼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온 열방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셨어요. 두 번째 그림을 보세요. 모두 함께 모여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있어요. 모여있는 사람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 사람들을 나타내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누구를 모으셨는지, 사람들은 어디에 있는지, 모인 사람들은 무엇을 하는지 표 안에서 단어를 찾아볼 거예요. 자, 먼저 하나님은 누구를 모으셨나요? 단어를 찾아봐요. 하나님은 온 열방, 모든 혈육을 부르셨어요. 한번 표 안에서 찾아볼까요? 선생님은 찾았어요. 열방, 여기 있었네요. 그리고 모든 혈육을 부르셨어요. 어디 있더라? 여기 있네요. 모든 혈육을 부르셨어요. 그럼 사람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새로 시작하는 단어인가 봐요. 함께 찾아봐요. 여기 있어요. 가, 새 하늘, 그리고 새 땅에 있어요. 모인 사람들은 무엇을 하나요? 맞아요. 모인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해요. 표 안에서 찾은 단어를 이곳에 적어보세요. 하나님은 열방, 모든 혈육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어디에 있는지 적어보세요. 새 하늘, 새 땅에 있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 구원하시나요? 핵심 문장을 통해 함께 대답해봐요. 하나님은 민족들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세요. 실천하기 함께 볼게요. 하나님은 민족들을 차별하지 않으세요. 우리도 나라와 문화를 뛰어넘어야 해요. 뛰어넘는다는 건 차별하지 않고 구별하지 않고 모두 친구가 된다는 뜻이에요. 말이 다르고 피부색이 달라도 구별하지 않고 친구로 지내는 거예요. 오늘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친구 버스를 만들어서 나라와 문화를 넘어가 볼 거예요. 그럼 부록 95쪽에서 버스 도안을 조심조심 떼어내요. 모두 잘 떼어냈나요? 버스 안을 보니 각 다른 나라 친구들이 있어요. 각 나라에 맞게 국기를 붙여주고 어떤 말을 하는지 알아볼게요. 아프리카 친구예요. 자, 실천하기 활동 스티커에서 아프리카 국기를 떼어주세요. 아프리카 친구는 Jambo 하고 인사하네요. 한국, 안녕. 미국, Hi, hello 이렇게 인사하죠? 자, 돌려서 이번엔 베트남 친구예요. 베트남 국기를 붙여요.
어떻게 인사할까요? Xin chào 이렇게 인사하고 중국 친구 你好, 필리핀 친구는 이렇게 인사한대요. Kumusta. 모두 국기 스티커를 붙였나요? 친구들, 이 친구들은 우리와 말도 다르고 생김새도 조금씩 달라요. 피부색도 다르지요. 주변에 다문화 가족 친구나 외국인 친구를 만나본 적이 있나요? 그럴 때 우리는 친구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그럼 이 하트 칸에 그 친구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할지 나의 결심을 적어보거나 요 결심 스티커를 붙여볼 수 있어요. 선생님은 이 스티커를 붙여볼래요. 얼굴은 달라도 우리는 친구. 친구들도 이렇게 결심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자, 그럼 버스를 만들어 볼게요. 접는 선을 따라 접고 풀칠한 부분을 서로 붙이면 짜자잔! 버스가 완성됐어요. 그런데 이 버스 누가 운전하고 계시는지 찾아볼까요? 하하, 예수님이 운전하고 계셨네요. 예수님은 우리가 다른 나라 친구들을 구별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친구가 된다면 예수님은 기뻐하실 거예요. 이번엔 버스 위에 있는 글씨를 읽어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친구. 우리도 이 사실을 기억하고 주변에서 만나는 다문화 가족 친구나 외국인을 만날 때 이렇게 말하고 행동하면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가 이 버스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오늘 배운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 안에서 모두 친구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민족을 구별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문화 친구들, 외국인 친구들을 하나님 마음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 안에서 친구로 잘 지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